다 아, 살았어요? 아두 마리는 패사했고요. 세 마리는 살아있는 것 같네요. 어, 앞에 있는 애들이 패사했어? 예, 응. 패사했고 위 엄마 있다. 위 엄마 있어 어, 어디? 바로 위 엄마 있어. 아 그러네. 전에 여기서도 백로 갖고 갔는데 살았나? 거기 있나? 어머. 저희가 하도 많은 동물을 구조해 가지고 네. 아이고, 미안하다, 얘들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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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혹시 여기 위에다가 저희가 이렇게 박스로 해서 둥지로 둬도 될까요? 어미가 지금 기를 것 같거든요, 여기다 두면은. 아, 그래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혹시 까치둥지를 여기 지붕 위에 올려놔도 될까요? 네, 여기 위에 올려놔도 돼요. 아, 그래요? 저거를 여기다 논다고 왜올리요 위에 올려놔도 될까요? 올려놔도 되냐고? 기이에달라가 아니 이올에올려아이라가 아, 아니 이 사람들이 올려놓는다고. <laughs> 저에올려는다고이 이거 어떻게 올라갈려고 저희 사다리 있어가지고 사다리로 네. 올려두면은 지금 어미가. 괜찮냐고? 이미 라고. 그봐가지네이 미보라고. 어가서 다리막이 어, 있으면 좋기는 한데 아무래도 저희가 데려가서 기르는 것보다는 어미가 기르는 게 훨씬 <목소리도> <오직이> 더어때 <목소리도> 네. 잊으면 음... 이제 다갈 거예요.